안녕하세요. 3분 안과입니다. 오늘은 신종 코로나바이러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요즘 온 나라가 떠들썩한데요. 사실 저희 의사들도 모이기만 하면 신종 코로나바이러스에 대한 얘기가 주된 화제로 떠오를 만큼 중요한 건강 문제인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안과 의사로서 이번 신종 코로나바이러스에 대한 뉴스들을 접할 때 가장 눈에 띄었던 거는 이 바이러스의 전파 경로가 눈을 통해서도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로 눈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침투가 되고 그것이 이제 폐렴까지 이어질 수 있는지 이런 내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사실 눈에 이제 바이러스가 감염되는 것은 굉장히 흔한 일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익히 알고 계신 눈병이라고 부르는 결막염들, 특히나 이제 바이러스성 결막염, 바이러스 결막염 같은 경우가 눈에 바이러스 감염이 일어날 수 있다는 아주 대표적인 예가 될 텐데요. 눈에 바이러스 감염이 일어나고 그것으로 인해서 감기 증상 같은 것들이 동반될 수 있다는 것은 여태까지 여러 가지 보고들을 통해서 예를 통해서 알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만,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심할 경우에 아주 심각한 폐렴을 일으키고 그것으로 인해서 사망까지 이를 수 있다라는 그런 사례들이 보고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그 공포감이 증폭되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서 내가 마스크까지는 끼겠는데 고글은 끼고 있지 않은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것도 보게 되는데요. 눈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감염이 되고 그리고 그것이 이제 호흡기 질환, 특히 이제 폐렴까지 이어질 수 있을 가능성은 제가 생각해도 충분히 있습니다. 눈에 바이러스가 감염이 된 게 이제 폐렴까지 이어졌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가 보고된 바도 있을 뿐만 아니라 직접적으로 결막을 통해서 감염이 일어나는 경로 말고도 이 눈에 이제 뭔가 이물질이 들어가면 눈물이 그걸 씻어내게 되고 그 씻어낸 것들이 바깥으로 배출되기도 하지만 눈물길을 통해서 우리 목으로 넘어가게 되고 그게 이제 전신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가 있거든요. 특히 녹내장 약들 중에도 좀 따가운 약을 넣으면 목구멍으로 넘어가는 느낌을 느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눈과 코 그 경로들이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바이러스 입자들이 눈물길을 통해서 우리 전신적으로도 퍼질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가 걱정하는 것처럼 그냥 공기 중에 돌아다니는 바이러스가 눈을 통해서 감염될 수가 있느냐, 그래서 정말 우리가 고글까지 껴야 되느냐, 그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코로나 바이러스도 바이러스고요. 눈병이 전염되는 그 경로랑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눈병에 대한 유명한 속설 중에 하나가 우리가 눈병 걸린 사람을 쳐다만 봐도 눈병이 걸리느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렇지는 않잖아요. 우리가 직접 눈병 걸린 사람의 눈을 직접 만지거나 타액에 노출된 상태에서 눈을 직접 비비거나 만질 때 눈병이 걸리는 것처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눈을 통해서 감염이 되려면 떠돌고 있는 바이러스 입자들이 직접 눈에 들어간다기보다는 직접적으로 손에 바이러스 균이 묻은 상태에서 눈을 비볐을 때 일어날 수 있는 감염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옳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눈이 노출됐다고 해서 지나치게 걱정하실 필요까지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반적인 호흡기 감염을 예방하는 수칙과 눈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침투되는 것을 예방하는 수칙은 다르지가 않습니다. 사람 많은 곳을 좀 피하고 마스크를 껴서 사람들이 기침하거나 재채기를 했을 때 타액을 통해서 나오는 바이러스에 노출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중요하겠고, 특히나 이제 알러지 결막염이 있는 분들은 자꾸 나도 모르게 눈을 비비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조금 가능하면 피하셔야 되겠고, 역시나 비누칠을 열심히 해서 손을 잘 닦는 것이 예방에 아주 중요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을 요약하자면, 눈을 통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될 가능성은 충분하다. 하지만 공기 중에 떠도는 바이러스가 직접 눈으로 들어올 가능성보다는 바이러스가 묻은 손으로 눈을 직접 만질 때 감염이 될 가능성이 더 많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나 손 위생에 철저히 신경을 써야 된다. 이렇게 요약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모두들 이 중요한 시기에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